어떤 약들로 치료를 하시는지
네. 비아그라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시알리스가 있거든요. 비아그라 같은 경우에는 몸에서는 조금 빨리 빠져나가고, 시알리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몸 안에 굉장히 오랫동안 약이 남아 있어요.
조루증과 지루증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합니다.
네. 조루는 정의가 조금 의견이 모아진 게 이제 삽입 후에 1분 이내에 사정할 때. 근데 사실 이게 좀 어려워요. 관계할 때 지금부터 시작하면서 스톱워치 누르고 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 1분이라는 걸 체감상 해야 되는데, 운동으로 따지면은 10회에서 15회 정도일 때 사정이 이제 일어난다든지, 시작하자마자 그냥 바로 사정이 일어난다든지, 거의 이런 경우가 병적인 조루의 기준이거든요. 가끔 물어보면은 그때 시계를 우연히 봤는데 한 5분 정도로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분들은 조루가 아니에요.
네.
이런 분들은 다 그 동영상의 영향이거든요. <laughs> 동영상의 폐해라고 봐야 되는데 절대 사람은 그렇게 못해요.
네.
그래서 5분 내외면은 아, 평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5분 내에 평균입니다.
네.
자신감.
여자친구나 부인이 만족을 못한 상태에서 끝났다 이렇게 되면은 아, 나는 조루가 아닌가 생각하는데 병적인 기준은 아니라는 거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그러면은 사전 작업을 열심히 하시면 돼요. 또 관계 도중에 아, 뭔가 긴급 신호가 왔다 이럴 때는 바로 그 상황에서 중단을 하시고 다시 또 사전 작업 단계로 돌아가시면 돼요. 그래서 오히려 여성분들은 그런 거를 조금 더 선호를 하시더라고요.
여성분들의 경우에 남자친구가 조루인데 본인이 굉장히 매력적이라서 이 사람이 조루가 됐다라고 되게 우월감을 가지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
너만 보면 참지 못하겠다. <laughs> 너만 보면 내가 조루가 돼.
어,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자기가 조루인 걸 숨기기 위해서
그럴 수도 있죠.
어,
그렇게 표현을 하다 보면 아, 정말 내가 매력적이어서 이 남자가 이런가?
네.
라고 또 생각을 하거든요.
굉장히 주관적인 게 많아가지고 남자가 스스로 걱정하고 스스로 판단해가지고 우울증으로 빠져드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사실 중요한 얘기예요.
사실 굉장히 뭐 말씀대로 주관적이고 또 관리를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병원 찾아서 상담해 본다고 뭐 사실 뭐 문제될 게 없잖아요.
맞아요.
비밀 유지 다 해주실 거고.
당연하죠.
네.
그거는.
<laughs>
<laughs> 처음에는 심리 상담을 많이 하고요. 또 마찬가지로 이제 파트너가 많이 이제 힘들어하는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지 그런 데 대한 조사를 좀 많이 하고요. 두 번째로 이제 약을 써보는데, 사실 예전에 정신과 쪽에서 쓰던 약들 부작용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사정 지연되는 부작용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신과 쪽 효과가 또 같이 나오는 거예요. 관계하려고 막 준비하고 이렇게 하는데 졸리는 거예요. 갑자기 이게 곤란하잖아요.
네. 근데 좀 우울증 약은 조루를 치료하려다가 발기부전이 올 것 같은데요?
네. 그런 경우도 있어요. 발기부전 약들은 굉장히 유명하고 잘 알려져 있고 조루 쪽에 특효약이 없기 때문에 하다 하다 안 되면은 이제 약을 써보고, 자신감하고 관계된 문제니까 조금 오래 가는 거를 느껴야 이분들이 좋아지는데, 약이 아주 뚜렷하게 효과가 있지는 않으니까 약 쓸 때는 항상 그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고, 아마 한번 써가지고는 아마 기대했던 효과가 안 나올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약을 써요.
네. 네. 근본적으로 어떠한 신경을 차단해서 뭐 수술적인 방법으로 또 지연시킬 수 있는 그런 건 없을까요?
네. 수술하는 것도 사실은 효과는 좋다고는 해요. 그래서 신경을 끊어줘 가지고 이제 감각을 조금 무디게 만들어 주는 건데, 귀두 감각이 무뎌지니까 발기 쪽 자체에 문제가 오는 경우가 부작용으로 올 수가 있고요.
음, 음, 아, 그렇군요.
이런 얇은 신경들은 재생이 돼요. 처음에는 효과가 있다가 나중에 신경이 재생되면서 다시 효과가 없어지는 이런 상황들도 생기기도 하고, 수술 같은 경우에는 다른 방법으로 해가지고 안 되는 분들.
음. 약을 처방해서 안 되거나 아무리 심리적인 치료를 해도 호전이 전혀 없거나.
네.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예전에 약이 없을 때는 이 수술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근데 관계 시간이 5분 이상이다 이런 분들은 약을 먹어도 크게 효과가 없기 때문에 재미 삼아서 약을 먹어본다든지 이런 거는 조금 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네.
어,
뿌리는 스프레이도 <clears throat> 쓰기는 하는데 뿌리는 스프레이는 조금 번거로워요. 뿌렸다가 일정 한 5분에서 10분 정도 지나고 이걸 완전히 다 닦아주거나 씻어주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사이에 이제 발기가 풀어진다든지 이러면 귀두 부분 감각이 둔해져 있기 때문에 또 발기가 하기 힘들다든지, 그다음 닦아내는 걸 깜빡하고 이제 관계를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자한테 묻겠죠. 여자한테 묻으면 여자도 마취가 되겠죠. 네.
네, 마취가 된다는 얘기 들어본 적 있어요. 혀가 안 움직인다고.
네.
<laughs>
아무 느낌이 없이 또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
네.
남자친구가 무슨 짓을 했길래
네.
어, 어,
혀가 마비가 됐, 뭐 이런 이야기 있었어요. 네.
제가 하려고 했었는데 그 얘기.
예, 다양한
<laughs>
<laughs> 지루이신 분들, 여성의 입장에서는 지루보다는 조루가 차라리 낫다라고 말들을 많이 해요. 사실은 지루가 더 여자 입장에서는 조금 힘든 상대일 수 있거든요.
네, 지루 같은 경우에는 뭐 몇 분이다 아니다 이렇게 진단 기준이 명확하진 않거든요. 그 상대방이 괴로워하고 내가 괴로울 정도로 이게 사정이 안 될 때 통칭해서 사정장애라고 이렇게 많이들 얘기를 하는데, 뭐 그럴 때 지루라고 볼 수는 있겠고, 지루는 사실 약이 뚜렷하게는 없어요. 실제로는 사정을 했는데 정액이 밖으로 안 나오기 때문에 지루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걸 역행사정이라고 하는데, 요도 바깥쪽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 정액이 방광으로 거꾸로 올라가서 소변이랑 섞이는 거예요.
어,
그 정액이랑 정자는 소변에 섞여서 밖으로 빠지는데 느낌이 좀 찝찝하고 이런 거죠. 원인이 되는 걸 찾아가지고 그 부분을 치료를 해준다든지, 뭐 정감이 잡히는 게 없으면 역행사정 관련된 약을 한번 써본다든지, 그래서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다 해야 되는데 상담 치료가 제일 기본이에요. 심리적인 부분을 일단 제일 먼저 안정화시켜줘야 되니까.
이거는 진짜 심리일 것 같아.
그리고 실제로도 여자친구나 부인들이 많이 괴로워해요.
비뇨기과 원장님들은 특별히 좀 발달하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잖아요. 너무 많이 아시다 보니까 좀 비장의 무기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네. <laughs> 네.
어.
네.
실제로 그런지 궁금해요.
강하다기보다는, 강한 남자라기보다는 저희는 멘탈이 강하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하다가 뭐 돌발 상황이 생긴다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어도 결코 당황하지 않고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간다든지, 아니면은 살짝 다른 데로 빠졌다가 다시 돌아온다든지, 이제 이런 기교라고 스킬 같은 것들을 저희가 <laughs> 좀 부릴 수가 있어서.
<laughs> 아, 네. 네.
부산과 취향은 기류가 아마 뛰어나실 걸로.
이런 치료 말고 이렇게 뭐 특별히 뭐 좀 남자에게 좋은 뭐 약이라든지 음식이라든지 이런 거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게 아마 시청자들 제일 궁금해 하시는 게 이럴 건데 <laughs> 안 좋은 걸 안 하는 게 좋은 거예요.
네. <laughs>
어,
안 좋은 거 뭐 누구나 다 잘 아시겠지만 담배, 그다음 술, 다 안 좋고요. 피로 이런 거, 과로, 밤샘 하는 거 뭐 이런 것들 다 안 좋은 건데, 안 좋은 걸 하기가 그렇게 쉬우면 왜 병원에 왔겠냐 이런 말씀들 하시거든요.
네, 맞아요. 다 똑같이 얘기하니까.
맞아요.
네.
네, 근데 할 수 있으세요.
술, 담배, 스트레스 피하라, 운동하라, 뭐 그런 거 말고 정말 좋은 거 있으면 말씀해달란 말이에요.
네. 네.
혼자 드시려고 좀 숨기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laughs>
만약에 진짜 이게 성기능에 너무 좋다 이러면 제가 만들어서 팔고 싶어요. <laughs>
근데 비뇨기과를 간다면 다 보여줘야 되는지. <laughs> 예, 다 까고 들어가나요? 진료실이 그러면은 간호사는 안 들어오나요?
다른 과하고 다르게 비뇨기과는 문을 닫고 보거든요. 은밀한 부분을 봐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고, 다 그런 건 아니에요.
네.
근데 간호사는 여자 환자만 들어와요.
아니, 간호사 들어와요?
여자 환자의 부위를 봐야 될 경우에. 근데 그때도 진료실에서 보지는 않아요. 검사실에 따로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소독할 것들 이런 것들 준비를 해놓고 보거든요. 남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간편하게 다른 여자 간호사나 대동하지 않고 그냥 문 닫아 놓은 상태에서 그냥 바지 내려가지고 확인할 때가 있어요. 근데 이것도 모든 환자가 다 그런 건 아니고 이제 성기 주위에 뭐가 나 있는 사람들 반드시 봐야 되는 경우, 그런 경우.
네. 우리가 앞에 다뤘던 내용들로는 뭐 실제로 확인하시진 않으시겠네요? 네, 뭐 내가 발기부전이다 해서 보여드리고 이럴 건 아니니까.
네, 그렇죠. 네,
네.
부담 갖지 말고 비뇨의학과로 방문하시기
네, 네. 그리고
맞습니다.
바랍니다.
예.
예.
다 보는 건 저도 좀 부담스러워요, 사실.
네, 맞아요.
<laughs>
<laughs> 실제 원장님 많은 환자분들을 보시게 되잖아요. 근데 기억에 남는 뭐 정말 예를 들면 <laughs> 정말 이분은 잊을 수가 없는 사이즈다.
네. <laughs>
굉장히 부러웠다.
네.
너무 부러워서 잠을 이루지 못하였다. 뭐 이런 분이 있으신지.
잠을 왜 못 이뤄?
<laughs> 아니 그런 분이 계셨는지, 그리고 또
예.
네.
반대로 좀 안타까우신 분도 있었을 것 같고, 네, 어떤 에피소드가 있으면은 말씀을 좀 해주세요.
네. 근데 딱 기억에 남는 분이 딱 한 분 있거든요. 제가 뭐 때문에 왔는지는 기억이 안 나요. 그분은 바지를 내려서 확인을 해야 되는 분이었어요. 그래서 내렸는데 거기 팔뚝이 하나 그냥 그대로 있는 거예요. <laughs> 이분이 처음에 그냥 헉소리가 저절로 나올 정도로.
동공이 지진이 좀 나고 그러셨겠다.
아, 그때는 어쩔 수가 없었어요.
네.
<laughs> 예상 외의 물건이 튀어나왔기 때문에 다른 상담거리가 있다.
<laughs> 아, 좀.
자기가 발기만 하면 어지럼증이 생기더라. 제가 그래서 해면체 쪽으로 피가 많이 쏠리게 되면 순간적으로 빈혈이 올 수가 있구나.
빈혈. 오.
사례를 그분한테 처음으로 확인했었어요. 그분은 근데 부러워할 것 없는 것이 발기가 돼도 단단하지가 않대요. 예.
뭐 논문이나 이런 데 나와 있는 내용이네요. 지금 정말로 이게 사이즈가 컸을 때 혈류가 많이 흘러서 순간적인 빈혈이 올 수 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아, 근데 그런 분 실제로 만나신 거네요.
네, 실제로 만난 적이 있어요.
한 번씩 어지러워.
네.
부산의 꽈추형. <laughs> 해운대 오늘 너무너무 유익한 또 재미있는 주제로 얘기를 나눴습니다.
<laughs> 제가 생각지도 못했던 부분을 그냥 이렇게 많이들 궁금해하고 계시구나, 이런 걸 오늘 많이 느꼈고요. 이런 부분들 병원 오면은 충분히 이런 설명들을 충분히 받을 수 있으세요. 혼자 괜히 고민하고 앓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병을 스스로 키우기보다는 병원 와서 속 시원하게 상담 받으시고, 이렇게 어려워하는 이런 분들을 계속 보는 사람이다 보니까 환자들만 부끄러워하지 저는 사실 부끄러운 게 별로 없거든요.
네. 네.
그래서 편안하게 오셔서 편안하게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원장님께서는 전혀 부끄럽지 않다고 하시니까 원장님과 상담을 받으신다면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 충분히 상담을 통해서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는 질환이니까요. 병원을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두 분 너무 감사합니다. 내과 최원장이었습니다.
제발.
제발.
출발!